백스윙 top 올라가면서 이때 이 느낀 힘을 가지고 네, 오늘은 아이언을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클럽 무게를 느껴서 치라고 하잖아요. 이런 클럽 무게를 잘 느끼기 위해서는 이 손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손을 어떻게 활용하면 내가 이 클럽 무게를 스피드로 전환하여서 좋은 임팩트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어, 비밀은 일단 그립에 있습니다. 어, 특히나 양손 엄지가 하는 역할을 아셔야 되는데요. 양손 엄지는 이 그립을 받쳐주면서 샤프트 전체를 지탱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지금 여기서 보셔도 아시겠고 여기서 보셔도 느낌이 이렇게 클럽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스윙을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면 요때 클럽 헤드의 무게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는데 그 부위가 바로 이 엄지손가락이에요. 종종 엄지를 이렇게 많이 빼서 잡으셔가지고 요 사이로 그립이 들어가서 스윙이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사실은 클럽 무게를 느끼지 못하시지만 본연의 힘으로 강하게 휘둘면서 스피드를 만들어내고 계신 그런 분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 엄지가 top에서 클럽의 무게를 확실히 느껴주면 보시는 것과 같이 코킹이 되고 uncocking이 되는 임팩트 순간에 클럽을 이렇게 내리칠 수 있는 다운 블로우가 가능한 어너 deviation이라는 현상을 또 잘 발생을 시켜주죠. 양손 엄지에 클럽이 이렇게 받쳐지고 움직이는 거를 언제 느껴야 되냐? 하프에서 백스윙 top 올라가면서 이때 이 느낀 힘을 가지고 이렇게 클럽이 던져지고, 그리고 그립을 지나치게 꽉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립을 너무 강하게 줘서 이때부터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된다. 이런 느낌으로 엄지가 클럽을 미리 밀어내 있으면 클럽 무게를 느끼기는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클럽 무게를 느끼는 구간이 이 하프에서 백스윙 top에 넘어갈 때인데, 이때 그립은 가벼워야 되고 이 엄지손가락이 클럽을 받치고 있으면서 이 무게가 끝이 전환되는 헤드가 이렇게 무게가 이렇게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셔야지 여기서 자연스럽게 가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보다 가벼운 그립으로 백스윙을 완성을 시킨 다음에요, 충분히 내가 top에서 무게 느끼고 임팩트하는 음, 요런 느낌의 스윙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사실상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 많이 그립들을 꽉 잡으시고 클럽을 휘두는 데 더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시다 보니 이런 부분이 잘 안 될 수 있는데, 그래도 음, 이 지탱하는 엄지의 역할을 확실히 알고 난 다음에 top에서 최대한 가볍게 어, 여기서 내가 느끼고 음, 스피드를 확실히 앞쪽에서 내줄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신다면 어, 생각보다 쉽게 클럽의 무게를 느낄 수 있고요. 이 헤드 무게가 스피드로 전환된다라는 거를 또 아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